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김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피아 게임이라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임 뱅 룰 설명 영상입니다. 가게 내 방문하시는 손님들께서 다섯 분 이상 되면 많이 플레이하는 게임인데, 게임 자체는 많이 알지만 룰 자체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처음에 여기 역할 카드가 총 일곱 장 있는데 보안관이 한 장, 부관이 두 장, 그 다음에 무법자가 세 장, 배신자가 한 장이 있으며 인물 카드가 총 열여섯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요약표 카드가 총 일곱 개, 그 다음에 개인 보드판 일곱 개, 그 다음에 게임에서 사용하는 게임 카드 팔십 장과 그 다음에 총알 토큰 서른 개가 있습니다. 이제 세팅 방법입니다. 게임은 다섯 명이 플레이했을 경우를 가정해서 설명할게요. 나머지 인원은 자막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섯 명일 땐 보안관, 부관, 배신자, 그리고 무법자 두 명을 사용합니다. 여기 있는 각각의 역할 카드를 섞어서 나눠줍니다. 나눠준 카드는 여기 개인 보드판 가장 왼쪽에 두고, 보안관은 오픈해서 두고 나머지는 다 비공개로 가장 왼쪽 칸에 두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이 뱅이라는 게임을 설명할 땐 꼭 이 말을 먼저 해요. 혹시 영화 놈놈놈 보셨어요? 이 뱅에도 놈놈놈이 있습니다. 보안관은 좋은 놈 대장, 부관은 좋은 놈 쫄따구, 무법자는 나쁜 놈, 배신자는 이상한 놈이죠. 이 게임이 마피아 게임이기 때문에 받은 역할에 따라서 승리 조건이 다른데요. 보안관, 부관은 나머지 무법자와 배신자를 다 잡으면 됩니다. 무법자는 보안관만 잡으면 돼요. 그런데 배신자는 조금 다릅니다. 무법자, 부관까지 잡고 마지막으로 보안관과 일 대일 상황에서 보안관을 잡으면 이기거든요. 만약에 배신자가 무법자들을 다 잡고 보안관과 부관이 남은 상태에서 만약에 보안관을 잡게 되면 무법자들이 이깁니다. 왜냐하면 무법자들의 승리 조건은 보안관만 죽으면 되거든요. 캐릭터 카드 열여섯 장을 섞어서 한 장씩 오픈해서 나눠줍니다. 하지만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두 장씩 받고 하나를 플레이어가 직접 선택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캐릭터 카드의 종류가 열여섯 가지가 있어서 모두 설명하진 않겠지만 영상 마지막에 저 김찰스가 추천하는 캐릭터 몇 개 소개해드릴게요.
캐릭터 카드를 받았다면 보안관부터 자기가 선택한 캐릭터 이름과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본인 캐릭터에 그려진 총알 개수만큼 총알 토큰을 가져와서 게임판에 배치합니다. 그러나 보안관은 기존에 그려진 총알 개수보다 한 개를 더 가져옵니다. 이 총알이 자기 체력입니다. 이 총알을 다 잃게 되면 내 역할을 공개하고 탈락하게 됩니다. 또한 보안관을 제외하고는 내 캐릭터 카드에 그려진 총알 개수가 내 최대 체력입니다. 즉, 네 개가 있으면 회복 아이템을 쓰더라도 더 이상 회복할 수가 없다는 거죠. 카드를 잘 섞어서 현재 체력만큼 카드를 나눠줍니다. 그리고 남은 카드는 가운데 테이블 중앙에 두고 앞으로 이것을 카드 더미라고 부를 거고, 그 다음에 사용하고 버려진 이 카드 공간을 버려진 카드 더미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제 게임 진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보안관부터 차례가 시작되며 자기 차례가 되면 카드 더미에서 카드 두 장을 가져옵니다. 이 단계를 카드 가져오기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싶은 만큼 카드를 쓰고 내 턴을 마칠 때 무조건 현재 체력만큼만 카드를 손에 남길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이면 체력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카드는 다섯 장까지 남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차례를 진행하다가 누구든지 무법자를 잡게 된다면 그 플레이어는 즉시 카드 더미에서 세 장을 더 보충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보안관이 잡았는데 그 플레이어가 만약에 부관이었다면 보안관은 현재 손에 들고 있는 카드와 앞에 놓여진 장착카드 모두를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다가 승리 조건에 맞는 팀이 나오면 그 즉시 게임은 종료가 되고 해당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게임 카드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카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색깔에 따라 주황색 카드는 한번 쓰고 버려지는 카드, 즉 액티브 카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테두리로 있는 카드는 계속해서 효과를 발휘하는 카드들입니다. 약간 패시브 카드라고 볼 수 있죠. 실질적인 공격 카드 Bang은 기본적으로 자기 차례에 한 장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선 사정거리가 존재하는데요. 자기를 기준으로 양쪽 옆에 사람은 사정거리가 일, 그 다음에 한 칸 떨어진 사람은 이, 이렇게 해서 다섯 명 기준이면 이까지가 최고겠군요.
모든 플레이어는 사정거리 일짜리 기본 총이 주어집니다. 추가적인 총, 다른 아이템을 장착하지 않는 이상 양옆 사람한테만 뱅을 사용할 수 있어요. 뱅에 당한 사람은 체력을 하나 잃고 모든 체력을 잃게 되면 게임에서 탈락하게 되죠. 공격 카드가 있으면 피하는 카드도 있어야겠죠? 빗나감입니다. 이 카드는 반사적으로 사용하는 카드이며 누군가 나한테 뱅을 쏘게 되면 그때 빗나감을 사용해 뱅을 피할 수 있습니다. 즉, 체력을 잃지 않는 거죠. 다음 카드는 회복 카드인 맥주입니다. 만약에 맥주를 사용하게 되면 즉시 총알 한 개를 가져와 회복합니다. 만약에 현재 체력이 처음에 있던 체력, 즉, 즉 최대 체력이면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습니다. 또한 맥주는 다른 사람을 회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체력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뱅을 맞게 된다면 일단 체력 하나를 잃고 즉시 맥주를 사용해서 체력을 채웁니다. 광역회복 카드인 주점도 있습니다. 주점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모든 플레이어, 현재 살아있는 플레이어들은 다 체력을 일씩 회복합니다. 하지만 이때 이미 최대 체력인 플레이어는 더 이상 체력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역마차와 웰스파고 은행은 카드를 추가적으로 더 가져올 수 있는 카드입니다. 역마차를 사용하게 되면 두 장의 카드를 보충하게 되고, 웰스파고 은행을 사용하게 되면 세 장의 카드를 카드 더미에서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제 잡화점 카드를 설명드릴게요. 잡화점을 사용하게 되면 현재 살아있는 플레이어 수만큼 카드를 카드 더미에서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사용한 플레이어부터 선택해서 카드 한 장을 가져갑니다. 다른 사람의 카드를 뺏어올 수 있는 카드도 있습니다. 강탈입니다. 강탈은 사정거리 일, 즉 이 카드를 쓰게 되면 내 기준으로 양옆에 있는 사람, 손에 있는 카드 또는 현재 장착되어 있는 장착 아이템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탈에 그려진 이 사정거리는 무기로는 바뀔 수가 없고 야생마나 조준경에 의해서만 바뀔 수 있습니다. 캣벌로우는 거리에 관계없이 누구든 한 사람에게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리게 하거나 또는 현재 장착되어 있는 장착 아이템을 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기관총은 거리에 관계없이 자기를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뱅을 쏩니다. 만약에 이때 손에 들고 있는 빗나감이 있으면 체력을 따르지 않고, 만약에 빗나감이 없는 플레이어는 체력을 하나 잃습니다.
이렇게 모두에게 총을 쏘아도 뱅을 사용한 것으로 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즉 기관총은 뱅과 달리 한 번에 여러 개 사용해도 됩니다. 또는 기관총을 사용하고 뱅을 사용해도 됩니다. 인디언은 기관총과 반대로 인디언을 사용하게 되면 모든 사람은 뱅을 한 장 써야지만 체력을 안 잃을 수 있습니다. 즉 뱅을 쓰지 않은 플레이어는 체력을 모두 하나씩 잃습니다. 결투카드입니다. 결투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거리와 상관없이 한 명을 지목하게 됩니다. 지목당한 사람은 먼저 뱅을 내야 되고, 이렇게 뱅, 뱅, 뱅을 내다가 뱅을 내야 할 차례에 뱅을 내지 못하거나 내지 않게 되면 그 해당하는 플레이어는 즉시 체력을 하나 잃습니다. 결투카드 역시 뱅이 아니기 때문에 결투카드를 사용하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뱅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란색 테두리 장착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첫 번째로 여기 무기가 있는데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현재 무기 자리로 가고 현재 있는 무기는 버려집니다. 즉 무기는 한 개밖에 장착이 안 되는 거죠. 무기 중에 다른 것들은 다 사정거리만 늘어나는데 요 볼케닉이라는 총은 장착을 하게 되면 원래는 자기 차례에 뱅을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지만 이 볼케닉이 장착되어 있는 플레이어는 뱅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즉 내 손에 뱅이 다섯 장이 있다면 사정거리 일에 한해서 다섯 장을 나눠서 사용할 수도 있고 한 명한테 몰아서 사용할 수도 있죠. 자, 야생마 카드입니다. 야생마 카드를 장착하게 되면 해당 플레이어를 바라볼 때 다른 플레이어들은 사정거리가 일이 멀어집니다. 즉, 내 양옆에 사람이 기본 무기로 뱅을 쓰더라도 맞지를 않는 거죠. 멀어지는 게 하는 게 있으면 가까워지는 것도 있어야 되겠죠. 조준경입니다. 조준경을 달게 되면 반대로 내가 다른 플레이어를 볼 때 사정거리가 일이 가까워집니다. 즉, 사정거리가 일짜리 총을 가지고 있더라도 바로 옆에 사람, 그 다음에 한 칸 건너서 있는 사람들까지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세 개의 카드에는 무조건 이 카드가 발동될 때 카드 펼치기 단계가 있습니다. 술통이랑 감옥, 다이너마이트 요 세 개의 카드에 한해서 말이죠. 그 중에서 첫 번째 술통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술통을 만약에 장착하게 되면 다른 플레이어가 뱅을 사용했을 때 바로 체력을 잃는 게 아니고 카드 펼치기 단계를 들어갑니다. 카드 더미 가장 위에 카드를 오픈했을 때 왼쪽 밑에 요 문양이 하트가 되면 이 카드 자체가 빗나감으로 사용되고, 즉 체력을 잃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러나 만약에 카드 펼치기 단계 때 하트가 아닌 문양이 나오면 해당하는 카드는 버려지게 되고, 이때 빗나감 카드가 있으면 체력을 잃지 않지만 만약에 빗나감 카드가 없거나 사용하지 않게 되면 체력을 함께 잃게 됩니다. 바로 이어서 감옥 설명드릴게요. 감옥 카드는 거리에 상관없이 누구든 한 사람 앞에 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안관은 안 돼요. 만약에 이렇게 놓게 되면 해당하는 플레이어는 자기 차례가 시작되면 먼저 카드 펼치기 단계를 시작합니다. 즉 카드 가져오기 단계 전에 카드 펼치기를 하고, 이때 만약에 하트가 나오게 되면 같이 감옥과 버려지게 되고 자기 차례를 이어나가면 됩니다. 즉 카드 가져오기 단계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하지만 만약에 카드 펼치기 단계 했는데 하트가 나오지 않으면 일단 카드는 같이 버려지게 되고 한 턴을 쉬어야 됩니다. 마지막 카드 설명인 다이너마이트를 설명할게요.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하게 되면 일단 자기 앞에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내 차례가 됐을 때 카드 펼치기 단계를 먼저 합니다. 카드 펼치기 단계에서 만약에 이렇게 스페이드 이나 구 사이에 카드가 나오게 되면 같이 버려지게 되고 한 번의 체력 세 개를 잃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카드 펼치기 단계에서 스페이드 이에서 구 사이가 아닌 다른 카드가 나오게 되면 이 카드 펼치기 단계에 사용했던 카드는 버려지게 되고 다이너마이트는 다음 플레이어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다이너마이트 역시 장착 아이템이기 때문에 캣벌로에 의해서 해지되거나 또는 강탈로 인해서 뺏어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김찰스가 캐릭터 카드 다섯 개를 추천할게요. 첫 번째는 슬랩 더 킬러, 두 번째는 주르도네, 그 다음엔 수지, 그 다음엔 자넷, 그 다음엔 윌리 더 키드. 요 다섯 개 캐릭터가 만약에 손에 주어지게 되면 고르십시오. 게임을 플레이하시다가 모르시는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밌는 보드게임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보드게이머 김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